밥 먹었니? 어, 우리도 시방 먹으려고. <laughs> 여기서 그냥 먹는다. 하루 여기 한 데서. 막 아주, 예, 막 불이, 저 오빠랑은 굴리고 먹을 때 불이 없어갖고 뭐 했잖아. 여기 불 하나가 다른 게 막 낚았지, 뭐. 방, 저기도 환하고, 이러고.
놀러 오라 그래.
놀러 오란다, 언니가. 시방 <laughs> 그래요. 그래, 여기. 어, 응, 맞아. 어, 아이고. 어, 그래, 문실이는 좀 괜찮아? 음, 어, 음, 너도,
행복해.
어, 행복하지?
음, 행복해.
응?
음.
행복하지. 이렇게 행복한 게 어딨어. 아주.
그러니까 행복하니까 밖에 나와서 행복하다고 하고 다녀.
응, 그래.
<laughs> 가르쳐줘야지. 엄마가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야 돼.
여기, 저, 저, 여기, 여기 호꼬면은, 뭐, 거기 와는 언니가 제일 부럽다 그래.
아, 진짜? 음,
이 동네는 그런 사람이 없잖아.
어.
저도 그렇고.
저기 솔직히 이런 딸이 어딨어. 우리 엄마 테라스 만들어주고, 그지? 따봉!
응, 응.
음. 이거 언제 사왔어?
어때?
아니, 너무 어리다, 이런 거. 음, 어우, 매워.
머리가 싹 붙어 있으면 얼굴이 커 보이면서 이상하게 얼굴이 못나 보이는 게 뭔가 다른 거는 메이크업.